이번 이제 크램퍼스 성지, 둥지? 성지? 네, 둥지를 생지옥 쉽게 깨는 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가장 좋은 병과는 뭐냐? 버서커입니다. 맨날 그랬어요. 버서커는 저항력이 있기 때문에 잘 버티고 컨트롤만 잘 하시면은 금방금방 후닥후닥 깹니다 그냥. 버서커의 장점이자 이제 네, 그거죠. 이제 솔플하기 굉장히 좀 편한 애입니다. 좀 몇몇 맵들 빼고는 대부분 쉽, 쉽기 때문에 일단은 이 맵의 <coughs> 특징이라 하면은 이제 보스가 정해져 있습니다. 백 퍼센트 확률로 이제 아직까지는 이제 크램퍼스가 뜨고요. 맵은 굉장히 좁습니다. 일단 시, 일단은 특성이 좀 중요한데 시작하자마자 저는 이렇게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세 개, 왼쪽, 오른쪽 이런 식으로. 나는 이제 스매시를 찍었기 때문에 예, 네, 뚝배기, 스매시로 뚝배기를 깨는 형식의 플레이가 이제 나올 것 같고요. 자, 스파르타 찍었기 때문에 굉장히 유리하게 싸울 수가 있죠. 그냥 생지옥이기 때문에 버서커도 방심하면 안 돼요. 새벽이라 가지고 지금 못할 수도 있는데, 야, 면제부는 안 되겠습니다 그냥. 어, 어차피 다시 찍을 거라 가지고. 방금 전에 제가 드디어 문명식스에서 아, 족장 라인도 깼습니다. 개척자도 좀, 개척자는 할만, 그냥 제가 진짜 할만했어요. 족장은 좀 어려웠는데 이번에 제가 어, 디엘씨에 나왔던 캐릭터로 한번 해봤는데 좋더라고요, 꽤. 예. 쾌적도를 좀 주는 애인데,
I can reopen the trader pod.
네, 꽤 무난한, 무난한 능력치더라고요. 네. 네, 아무튼 <laughs> 근데 얘는 스매시 찍었고 말렙이면은 달려가서 그냥 해, 딱 깨, 아이고, 안 맞았다. 이렇게 딱 깨시면 그냥 죽습니다. 스매시 찍어야 되고, 근데 대신, 네.
Bon.
이렇게 하면 클리어가 됐고요.
Come see me. The pod's safely open. Nicely done.
자, 일단 여기서 이제 고르셔야 되는데, 만약 여러분들이 이제 대학살에 가셨다 하시면은 일본도가 좋고요. 저는 스매시를 계속해서 이어갈 거기 때문에 츠바이안더 가도록 하겠습니다. 츠바이안더는 제가 이제 시발리팩, 아, 시발리란다. 예. 시발리라는 게임을 사셔야지 츠바이안더를 사용할 수가 있고요. 안 되시면은 그냥 망치 사세요.
People.
예.
Enemies on the scope.
나도 이, 나도 그냥 그 게임 사고 그냥 안 하고 있는데 그냥 주니, 이거 주더라고. 예.
콜라보레이션을 좀 잘한 것 같습니다. 좀 잘 어울리긴 한데, 예. 예, 안, 안 어울리긴 한데, 예. 뭔가 버서커한테 잘 어울리는, 예. 게임이랑 안 어울리는데 이제 버서커랑은 잘 어울리, 어울리는 좀 이상한 무기긴 한, 합니다. 개인적으로.
Maintain the area security.
스크 잡기 힘들다고 하는데 잡기 쉽던데 이거. 패링 몇 번, 몇 번 한 다음에 갈구니까 뒤지던데. 치바야노도 제드타임 때는 이제 그냥 이렇게 후려야 돼요. 이게 훨씬 이득입니다. 이게 절대 우클릭하지 마세요. 중보스 아니면은 중보스도 일단 얘 나왔으면은 한번 뿌리고 한 장만 따시면 됩니다. 그냥 이러면 죽어요. 자, 오, 위, 위쪽에서 저기 나와? 오, 빨리 나오네요. 그렇다는 건 중보스가 얼마 안 나온다는 얘기겠죠. 벌써 나올 리가 없거든. 너무 빨리 나왔어.
You've dented their numbers, but there are plenty left.
에이, 막아주고. 자, 보자, 우리야, 우리야. 쥐야, 쥐야, 쥐, 쥐, 쥐야. 껌온, 껌온, 껌온. 이렇게 잡아도 이십팔 만이 나왔다는 기적의, 예, 우리 생지우. 지, 여기까지는 쉬워요. 바깥은 솔직히 쉬-, 쉬워요. 좀 돌기도 쉽고 해가지고 여섯 명 맵에서 솔플 할 거 아니, 뭐 혼자서 도-, 도-, 돌아다닐 거 아니면은 굉장히 쉽습니다. 어허, 이 사람아. 사이렌은 그냥 탁 따시면 돼요. 그냥 죽, 죽습니다. 하자! 여기도 하시면 됩니다. 점프를 하는 이유는 간지나니까. 여러분, 아무리 제가 새벽에 게임하지만은 간지를 추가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하자! 응, 아니야. 헤드.
Last one. Get to the indicated pod for resupply.
<laughs> 갑시다, 지하로. 이천육백오십삼 원이 벌렸습니다.
That flesh pound didn't know what hit it just now.
바로 이제 내장지옥으로 들어갑니다.
Damn nice work.
이게 있어야 중보스를 빨리빨리 자를 수가 있거든.
버서커는 잘 둘러싸이기 때문에 이런 맵에서는 항상 이제 필수입니다. 초보분들도 이거 들으세요. 어쩔 수 없어. 맵 그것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해봤자 폭발망치 저거야. 폭발망치밖에 답이 없어 이거랑.
More Zeds on the way.
다른 거는 해봤자 대학살 찍고 올 우, 올 오른쪽 일본도인데 솔직히 저 이 맵이 좀 어려워서 이 맵은 멀티는 좀 괜찮을 것 같은데 솔플이 좀 어려워요. 네, 그렇습니다.
Last chance.
워낙에 도전과제 솔플로 깨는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그렇게 한 것 같아, 디자인을. 이 위는 좀, 여기 위까지는 좀 돌기 쉬워요. 근데 이 다리, 저 외, 저 다리 좀 조그만 다리 있잖아. 저기가 좀 핵심 포인트예요. 저기를 잘 버텨내야지 많이 좀 편하게 게임할 수 있습니다. 뺨, 뺨. 헤드 톡, 똥, 똥. 아, 이게 안 맞아? 풀파운이 풀파운 와봐. 오야, 진짜 풀파네? 안녕? 올라왔을 때 자르시면 됩니다. 만렙 기준으로 이걸로 이제 스매시 이제 이거 기스, 이거 뭐냐 퍼크 이거까지 합해서 헤드 두 방이더라고요 이걸로. 예. 헤드 따는 이유는 간지나니까. 간지나니까 헤드 자르는 겁니다 여러분들. 굳이 몸 싸야겠어?
Now finish the job.
빨리 좀 열어라. 얘 죽어 이제. <laughs> 다다다닥. 아무것도 못하죠? 아, 됐다. 나오렴. 어, 깜짝이야. 어. 음, 더 먼저 가세요. 예. 저거는 못 맞아도 한 방이에요. 예. 사이렌이 의외로, 의외로 체력이 좀 적어요. 얘 한 방이고요. 이거 V키. 잡몹들은 그냥 이걸 찌르면서 하시면 끝나요. 이거 생지옥에서도 몸 한 방이기 때문에 이거 잡몹들 엘리트 아니면 이걸로 잡으시면 됩니다. 기름 없단 말이죠. 기름 없다면 가, 가능. 아. 저, 이거 진짜 한 방이에요 이거. 보세요, 이거 한 방이야 그냥. 짤 이러면 죽어요. 굉장히 좋은 무기야 이게. 컨트롤이 살짝 어려운 거지. 살짝 그것도 진짜 살짝 어려운데 사람들이 이제 뭐 이런 류의 게임을 잘 안 하고 막 에임이 좀 안 좋으시거나 그러, 그러니까 그런 거지. 솔직히 이런 컴퓨터랑 싸우는 거 에임은 좀 좋은 사람들 많습니다. 예, 스크는 헤드 한 방이고요.
This batch out. Nice work.
아니 형님! 오케이, 잘라버리고. 얘도, 얘도 한 방이에요. 뭐 가끔 두세 방 맞아야 될 때 있는데 살짝 옆구리 맞았을 때 몸쪽으로 좀 안쪽으로 쏘시면 한 방 죽습니다. 헤드! 어! 응, 잘가. 얘는 머리 맞아야 한 방입니다. 아, 이렇게 안 죽어 이 새끼야. 죽어, 죽어 이 새끼야. 뽕, 뽕, 뽕. <laughs> 이러면 끝나요.
Again.
이제 쉽죠?
Let's get you restocked.
자, 이제 여기 깨고 보스전 들어가야겠죠? 예.
You took it down hard.
가야겠죠? 알겠냐? 더러운 녀석. 여기가 좀 어려운데 여긴 진짜 좁아요. 돌 것도 좀 좁-, 좁아가지고 답이 없습니다. 어, 뭐야, 왜 쌍권총이 하나. I have 쌍권총.
Glad you made it back.
Do you know 쌍권총?
Don't bleed on anything.
쌍권총. 오케이. 생지옥인데 총알 많이 주거든요, 여긴. 왠진 모르겠는데 어려워서 밸런스 맞췄나봐 이번에. 이! 됐다. 알아서 먹으시고. 어이구. 오케이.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I'm about to shut the pod.
쉽죠? 여기만 잘 버티고 보스는 좀 특성만 잘 찍으면 돼요. 예.
Protect the area.
제가 어떤 그 좀 잘하시는 분 영상 보고 제가 이제 알려드리는 거니까요. 저도 여-, 그분한테 이제 영상 보고 배웠어요. 어, 이, 야, 이게 이렇게 되는구나. 이거 이렇게 하면 쉽지 않을까. 예. 그분 플레이를 보고 제가 이게 스킬 이거 특성까지 제가 다 맞춘 겁니다. 허스크는 사회 악입니다. 빨리 잡, 빨리 빨리 잡으세요. 암살. 관통 개먹었대. 빰, 비치. 얘도 헤드 한 방이에요. 찌르기. 눈깔 찌르기. 눈깔 찌르기. 찌르기. 오케이. 아직까지 무난하죠? 투명이 좀 더 잡아도 돼요. 뺨. 암살. 여긴 그냥 이렇게 밀죠. 어, 안 죽었어. 어, 무서워라. 사이렌도 이거 울지만 않으면 근접을 잡을 수 있어요. 자, 풀파랑 스크 같이 나옵니다. 별거 아니에요, 근데. 빨리만 재생, 재, 캔슬만 잘해가지고 다 잡으면 돼요. 가끔 애들이 뭉쳐서 나오거든, 중보스들이. 캔슬만 잘하면 이겨요. 솔직히 진짜로. 진짜 그래요. 이거만 잘하면 돼요, 캔슬. 장캔만 잘하면 돼요. 뭐 이 새끼, 뭐 이 새끼 아마. 짤. 뭐 이런 식으로. 어, 뒤에서 오니? 뒤에서 풀파오네요. 예. 이러면 거리 좀 벌립시다. 스크 앞에 있는데 무시해도 돼! 넌 모르겠어. 어.
헤드. <laughs> 아, 귀엽다 진짜. 어, 어피파오니 패링합시다 이거. 뺑. 이러면은 좀 많이 체력이 좀 안 달죠. 껌껌. 뺑. 아, 못함. 이게 생지옥이라고? 아.
Finish the last ones off before I can open the trader for you.
버서커가 쉽긴 쉬워 진짜. 이게 잘만 하면은 진짜 쉬워요. 다른 평가보다 훨씬 쉬워요 진짜. 중보스가 이렇게 시시하게 잡을 줄 몰랐습니다 진짜. 다른 평가들은 막 몇 발, 몇, 열 발 쏴야 되는데 이거는 그냥 팍 쏘면 죽어 그냥 헤드.
Really, things are about to get serious. You really shredded that flesh pound back there.
자, 보스전입니다. 보스전에서 어떻게 하느냐, 크램퍼스거든요. 자, 여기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크램퍼스입니다. 크램퍼스예요. 크램퍼스는 근접 공격을 하면서 무슨 뭐, 뭐 초록색 점액 같은 걸 소환하는 이제 그런 보스입니다. 점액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뭐냐, 예, 점액, 점액, 독성. 예. 그리고 우리는 어, 원거리에서 그냥 이걸 칼날로 쏘면서 원거리에서 탁탁 그냥 삼십 발 들어가는 걸로 쏘면서 잡을 거기 때문에 회피가 굳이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이 크램퍼스가 좀 느리고, 예, 그래가지고 고수들이 이거, 이거 찍더라고요. 예, 그래서 저는 이거 찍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완성입니다. 뱀파이어는 지금 취향입니다. 예. 뱀파이어는 취향이에요. 내가 생존, 생존력 위주로 가겠다 하면 뱀파이어 가는 거고.
Bring up the trading controls and upgrade your gear.
근데 여기 보스보 그냥 애들 그냥 초록색 조그만 애들 무시하고 갈 거라 가지고 보스 잡는 데는 저는 네, 그냥 이거 도살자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Glad you made it back. Don't bleed.
알아서 하시고요. 예, 네. 지금 이걸로 깨면은 좀 쉽게 깰 수 있어요. 진짜 쉽게 깹니다. 독성 데미지 저항에다가 이렇게 하면은 조그만 애들 이제 되는데 막 일 데미지, 이 데미지밖에 안 들어가고 뭉쳐 들어와야 됩니다.
Bonjour.
참고로 여기 고든 프리맨이 있어요. 고든 F, 고든 프리맨. 몰랐죠, 님들? 세 번째 알려주는 거야 지금. 외워두라고 친구들.
Glad you made it back. Don't bleed on anything.
문명은 좀 어려운 것 같아 진짜. 특히 식스가 좀 어려워요. 자, 크램퍼스. 얘는 이제 특이하게 지금 갑옷을 입고 있는 이제 애입니다. 지금까지는 뭐 에너지 방어막이라고 그런 게 썼는데 얘는 아예 갑옷을 입고 있는 애고요. 회복이 안 되는 갑옷인 걸로 알고 있는데 뭐 어떻게 하면 회복되겠지. 일단은 어 여기 보시면은 어 이 왼쪽부터, 예, 왼쪽에, 왼쪽부터 시작해서 왼쪽에 있는 방어막이랑 가운데 있는 방어막을만 뚫어서 잡으면 굉장히 편합니다. 참고로 이게 이렇게 하면은 굉장히 갑옷을 빨리 뚫을 수가 있죠.
머리만큼은 말입니다. 보시다시피 거리만 좀 뛰어다니면서 거리만 올리고 이제 요즘은 독성 데미지 거의 안 들어, 안, 안 들어오기 때문에 굉장히 쉽게 수가 있고요. 체력도 백칠십오이기 때문에 보스 입장에서는 굉장히 짜증날 겁니다. 가뜩이나 이속 천을인데 뚜벅이에요. 예. 데몰리션은, 데몰리션은 좋은 게 여기까지 살아나와서 오셨다 하면 그냥 보스한테만 데미지 안 입으면은 거리 유지만 잘해가지고 알피지 쏘면 이깁니다. 진짜로. 진짜 그래요. 헤드만 쫙 쏴주시면 이깁니다. 안 나오니? 어. 오라 그래요. 안 무섭습니다. 왜냐? 힐하면 끝났어. 여기서 헤드 한 방 쏴 쏘면 끝납니다. 끝. 쉽죠? 이렇게 깨시면 되고요. 어, 네, 다른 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참고로 이 점액 같은 거 계속 소환되니까, 예, 그런 줄 아세요. 하지만 지금부터 데미지가 안 들어옴. 보시, 보시다시피 데미지가 안 들어옵니다. 위, 위. 이렇게 하시면 깰 수 있죠. 깰 수 있죠. 공략 끝.